체크아웃 하려고 하고 있는데 온도가 이십육 점 오 도입니다. 이게 말이 되나? 아무것도 안 틀었을 때 기준이고 습도는 그래도 좀 올라왔네요. 어제는 삼십 퍼센트대였는데. 조심하십시오. 위험해. 음,
코메다 가는 길.
코메다 가긴 해야지.
빵, 공짜 빵 먹으려고.
근데 그게 공짜는 맞아?
응, 아침. 반쪽 열한 시까지. 근데 그때까지 대기 있을 수도 있어. 거기 인기 많아서.
여기 건물 진짜 예쁘다. 일본은 이렇게 건물이 예쁘게 지어진 경우가 되게 많아, 생각보다. 근데 얘네가 건물이 예쁘게 지어지면 꼭 따라오는 게 뭐냐면은 이 가든 저런 이제 나무 관리들 있잖아.
도청 같은 거 아닌가 싶어?
되게 잘 관리해.
그런 거 아니야?
우거지에 올라가 있잖아. 들어오세요.
아, 이거 밤에만 이렇게 회사 같은데.
이렇게 빌딩 그런 오피스인가?
어?
오피스인가?
공부회사 아니야, 이거.
라면도 있는데? 모르겠다. 오늘은 노다 공공오 신고 여기저기 산책할 개념으로 많이 걸어야 되니까.
뭐라고?
저번에 나 대한항공이었잖아.
어, 그러니까 나 진에어 그거 그냥 뭐가 없더라고.
어.
근데 터미널이 우리가 더 갔잖아, 어제.
도큐세. 어.
그럼 내려서도 더 가는 거네? 서울까지 가는 게. 더 들어갔잖아.
터미널? 어, 투가 조금 더 가지.
어. 근데 대신 뭐 그런 버스 안 타서 비슷비슷한 거 아니야?
뭐 비슷하지.
그런 터미널은 또 버스 타고 막 가야 되잖아.
아, 그건 아니야.
원래는 진에어는 이상하게 셔틀 트레인 타자. 잠깐만요. 자기 비행기.
Yes. 왜?
네, 다.
아, 네. 인형. 저 좋아하니?
ライスのお客様。はい、ごじゅうでございます。ご注文のシラフライです。ゆっくりどうぞ。
밥, 밥. 밥 많이 먹어요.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손가락 한 번만. 난 찍어 먹어야지.
바카라 갑니다. 홍콩 바카라 아니고.
근데 저 하면은 저기 둘이 음료만 먹으면 못 먹는 거야.
당연하지.
우리랑 먹어야 돼.
그래서 내가 밥 먹고 나서 먹으라 그런 거야. 어디야? 여기네. 바카라. 찍어도 되는 거야? 근데? 매장 촬영 안 되는 데도 있어. 모르지. 일단 신축이고 라이프잖아. 저번에 갔었잖아.
잘 나와?
저번에 갔었던데 거기야. 내게 오는 시간. 하늘이 너무 예쁘다 오늘. 우후. 우, 가자. 유동력이 아니라 정확하게 동력으로 구했다는 점. 예? 아, 미쳤다.
감. 음. 와. 이쪽으로 나가야 있더라고. 어. 아, 진짜 미쳤다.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대략 이쪽인데. 유리안 세븐 여기잖아.
만나면 되겠다.
응.
나도 성수 케데헌 팝업 가거든.
응. 리얼 갈매기.
오호리.
이 죽이는 view를 가진 완벽한 스타벅스.
귀여운 플래시들.
다녀오세요. 와이프가 쇼핑하는 동안 저는 다음 호텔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호텔이 와이프 아, 맞다. 씨. 로비는 삼 층인 것 같네요. 역시 인테리어 자체가 세련되고 깔끔합니다. 과연 몇 층으로 줄지. 좀 일찍 왔어야 되는데 늦어가지고 불안하긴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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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인. 아, 패스포트? 멤버십 가입하면 한 시간 late checkout 됩니다. 그래서 열두 시 체크아웃 하시면 되고. This is the free lounge or oh, okay.
Yeah, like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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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Thank you. 라운지에서 챙겨야 되고, 어, shave 젤하고 면봉, 빗, 타월. 아, 이거 머리에 쓰는 건가? 아, 샤워캡 필요 없고요. 아, 타월 두 개. 오케이. 아, 지금 가능한 거는 아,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사백삼 호입니다. 여기는 한 번에 열리는 거는 좋네요. 와우. 어? 욕조가 없는데요? One of kind double studio로 했는데 욕조가 없고 view는 이렇습니다. 티비는 이렇고, 좋은 점은 당연히 넷플릭스가 있다는 점. 아, 근데 이게 좀 충격적인 게 욕조가 없는데요? 저 욕조가 없는 건 진짜 너무 싫은데. 컵이 있고요. 물 떠올 수 있는 거 있고, 물은 어디나 이쪽에 있는 거하고 요 아래쪽에 있는 거, 그리고 여기에도 있고요. 좋은 점은 view 자체는 앞에가 뚫려 있네요. 층이 낮은데도. 다만 view 좋다고 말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아, 창문은 열리는 방식은 아니고요. 하고 옷걸이는 다섯 개가 있다는 게 되게 좋은데, 하, 헤어드라이어랑 여기 보시면은 주걱, 수건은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전신 거울이 있네요. 전신 거울이랑 수건은 두 개씩 있어서 되게 기분 좋고, 요거는 hand soap는 폼 타입으로 돼 있고 이쪽에 네, 콘센트 있다는 거. 그리고 위에 해바라기 수전 하고 많은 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네, 금고하고 이쪽에 아래쪽으로 공간이 있어서 침대 아래쪽에 물건 수납이 가능해서 되게 좋은 것 같고, 여기에 수납이 가능한 공간이 있습니다. 역시 호텔 자체는 깔끔하고 좋은데 안 좋은 점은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한 번 더 타야 돼요. 아, 이거 은근히 귀찮더라고요. 호텔 로비가 일 층으로 바로 연결되는 게 좋은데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동네는 되게 아기자기하고 좋은 것 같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경우에 따라서는 별로 안 좋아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일 층에 샵이 있는데 뭐하는 샵인지는 모르겠고, 저녁은 와이프가 우동 먹자 그래서 우동 먹고 와이프 콜택시 잡아서 후쿠오카 공항으로 보내줄 생각입니다. 어딜 가?
아니 뭐 여기
뭐 없던데? 다 명품 시계밖에 없던데?
뭐야?
우동을 먹고 싶다 그래서 우동 먹으러 왔어. 마지막 한 끼는 우동. 이름이 웨스트 우동이에요. 웨스트 우동. 진짜 레알 현지 바이브인데 진짜 현지 바이브죠. 싸고.
들어가는데 아니면
아, 어, 신용카드 사용할 수 없죠. 에비후라이 우동에 카레 세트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시켰습니다. 어떤 거야?
아 여긴가? 어쩐지.
인형이가 사다 줬잖아.
아 어쩐지 낯익음.
내가 산 게 아니라. 어, 체리. 음, 인형이 또 가서 열심히 일하고, 나도 수요일부터 진짜 미친듯이 일해야 될걸?
수요일은
밀린 거 다 그거 막 엄청 하고 저녁에 그래서 겨우 맞춰갈걸 시간?
성수동에 차 가지러 올 거지.
아, 그니까 그게
그럼 못 가지러 갈 수도 있겠는데? 성수동 차 가지러 오면 시간 걸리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 그거는 돼. 성수동에 갈 거야.
약국에서 성수동까지 어떻게 가려고?
택시 타고.
어.
성수동 되게 가까워.
약국에서?
어, 직선으로 일직선으로 길이 뚫려 있어.
안 막혀?
막히지, 막히는데 길이 일직선으로 쭉 뚫려 있어.
낮에 가면 안, 어? 그럼 몇 시에 출발하게?
뭐 한 세 시 반? 세 시?
그니까.
어.
그럼 안 막히나? 그때?
막히지. 근데 막히는데 다섯 시 반까지는 가지.
원래 저녁에 하면 더 막히지 않아?
아니야.
저녁에?
네 시쯤부터 막혀.
그것도 아니야? 어.
네 시쯤부터 막혀서 그렇게 안 막혀. 그리고 성수동, 성수동으로 나 차 찾으러 가니까 그냥 그 뭐냐, 성수동에 있을 거면은 내가 픽업해서 가고 시간 맞으면.
난 그날 성수 가는데 나. 태태는 성수에 있을 거야. 맨날 여기서 샀어.
안 뺐어?
샀잖아. 그 막, 소극장 너무 가고 가면. 요즘에 앞에서 매지도 않더라. 가죽 가방.
저 누가 매겼어 요즘.
어?
요즘에 누가 매겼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눈이 높아져가지고.
저 갑자기 왜 이렇게 인기가 없어져? 저거 싸지도 않아.
가방도 되게 비쌌어.
근데 요즘에 나오는 가방들 다 막 삼백만 원 대신에 오십이면 사잖아. 그거 치면은 되게 가성비 좋지.
오십을 넘었던 것 같아.
가성비가 되게 괜찮지.
어.
그러니까 많이 매진 않지만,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 학생들이나 대학생들 있잖아.
어. 응. 응.
이십 대 초반에 매긴 되게 괜찮은 가방 같은데,
근데 걔네들이 안 매는 거야.
걔네들도 이제는 다 명품 사야 된다 막 이런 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돈 모아서. 옛날에는 저것도 되게 비싼 기계였지.
난 지금도 그렇게 생각해.
왜냐면은 그때는 명품도 쌌어. 그때 시절에는.
응. 거의 명품 튜브로.
저거는 가격이 안 오르지 않았나?
그게 아니라 시세가 안 올랐어. 가격은 올랐는데.
아, 올랐어?
매장 가격은 올랐는데 시세가, 시세가 안 올랐지.
더 안 당했네.
그리고 완전 명품 같은 퀄리티는 또 아니다 보니까.
옛날엔 저거서로만 퀄리티는 안 좋아?
근데 저거는 좀 fancy한 느낌으로 있는 거니까.
응.
왜 그래요? 이상, 이상한 소리네. 바로 앞에 공원이 있네.
그리고 오너라고 아 그래요? 아, 마이크네. 와. 아. 근데 여기 호텔 진짜 좋다. 여기 라이프 호텔 후쿠오카 텐진 강추인 게 근처에 이자카야가, 로컬 이자카야가 존나 많네. 혼자 와가지고 맥주 한잔 하면서 안주 먹으면서 젊은 사람들이 딱 오기 좋네. 영어 회화를 과외 선생님이 할 필요가 있어요? 네이티브처럼 하고 싶으면 공부를 해요 일단. 쿨. 절대 안 돼. 내가 노력해야 돼.
<clears throat> 아, 피곤해가지고 이제 조금 회복을 위해서 마사지 받으러 갑니다. 후기를 봤는데 무슨 너무 좋다고, 한국보다 더 싸다고 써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로 갑니다. 바로 그냥, 네, 마사지 조지러 갑니다.